네, 안녕하세요. 재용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1.41 업데이트하고 내일부터 개최하는 스토리 이벤트죠. SD건담 외전 지크 지온편 라그로아크의 용사 한번 살펴보려고 들어왔습니다. 1.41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될 예정이죠. 8월 8일 진행이 되는데, 이번 업데이트에서 뭐 몇 가지 변형점들이 있었는데 뭐 큰 건 아니고, 업데이트는 그 구글 들어가시면 업적이 있거든요. 업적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어제 아마 게임 들어가신 분들은 막 위에 업적 뜨시는 게 나오셨을 텐데, 그거 이제 바뀐 거랑 그 다음에 iOS 16.0 이후 버전으로 상향 조정됐다. 예, 그래서 요렇게 뭐 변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부터 새로운 이벤트가 등장을 하죠. 예, 스토리 이벤트 진행을 하는데 8월 8일, 8월 8일? 내일 모레네요. 모레 금요일부터, 금요일 12시부터 오픈을 합니다. 이번에는 지원형 마왕 사탕 건담, 그 다음 내구형 나이트 건담을 획득할 수가 있어요. 이벤트 보상으로. 그 다음 아마 상점에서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서포터가 등장을 해요. 태그는 SD건담, 대상 유닛의 모든 스탯을 14% 상승해준다. 그러니까 뭐 보급형 서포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SD건담이 이번에 처음 나오니까 SD건담을 앞으로 사용을 하려면 얘를 써야겠죠. 자, 캐릭터가 유닛이라고 표시가 여기 위에 되죠. 유닛은 나이트 건담이 이게 링크되는 거라서 얘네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이트 소드, 전자 스파크, 무비르비라 이렇게 3종을 쓰고요. 그 다음에 마왕 사탕 건담은 사베, 바즈, 솔라, 어떤 무장인지는 아직 효과는 나오진 않았어요. 근데 지원형으로 등장을 한다. 캐릭터는 나이트 건담, 지원 방어, 수비치 상승, 그 다음 태그 조건 SD건담 지원 방어 레벨 1이라서 좀 내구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유닛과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왕 사탕 건담은 지원 시 공격력 상승, 사격치 상승, SD건담 레벨 2, SD건담 태그 있는 캐릭터를 넣었을 경우에 뭐 공격력, 방어력 상승하는 그런 이제 어빌리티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번에 좀 특이한 게 링크 시스템이 새롭게 생겨요. 링크 유닛과 링크 캐릭터에 대해서 밑에 나오는데, SD건담 외전 지크 지온편 시리즈나 SD건담 월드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유닛은 링크 유닛으로 등장을 해요. 그래서 링크 유닛은 전용 캐릭터, 링크 캐릭터와 세트로 등장, 그러니까 캐릭터 유닛을 얻으면 캐릭터까지 같이 얻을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링크 유닛을 편성하면 고정조합으로 자동 편성되면, 그러니까 캐릭터를 따로 넣을 수 없고 얘는 캐릭터가 고정된 상태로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좀 특이한 게 링크 유닛 뭐 해체할 일은 없겠지만 세트인 링크 캐릭터도 함께 사라지고, 링크 유닛을 한계 돌파 재료로 사용하면 세트인 링크 캐릭터도 함께 사라져. 한계 돌파 재료로 사용하면 링크 유닛과 링크 캐릭터는 레벨이 개별 설정되어 있습니다. 키우는 건 또 따로 키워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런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뭐 SD 건담에 좀 잘 어울리는, 저는 뭐 애니메이션을 보지는 않았는데 예전에 이제 프라모델 같은 걸로 문방구에서 많이 팔았었거든요. SD 건담은. 그러니까 종업식 할 때 이 조립식 주로 <laughs> 많이 했었는데 그때 만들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얻고 싶다. 뭐 스토리 이벤트는 거의 웬만하면 얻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뽑기에서 못 넣는 애들도 스토리 이벤트 나온 애들이 제법 활용이 될 때가 있거든요. 쏠쏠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나오는 SSR 라이트 건담하고 마왕사탄 건담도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마 SD 건담 태그를 갖고 있는데 SD 건담 하나만 갖고 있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 캐릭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얘네 갖고는 부대 편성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다른 부대에도 편성이 될 것 같은데, 보통 UR을, 공격형을 UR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구형이랑 지원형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에서 얻는 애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모레 스토리 이벤트 진행하면 오픈하면 이제 요거 우선적으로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 뭐 스토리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보상 같은 것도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 뭐 뽑기 티켓이나 보석 같은 것도 최대한 좀 얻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